돈 이야기. 성공연구소 생존전략가 원종구 박사입니다. 인류가 지구상에서 살아온 이래 산업의 발달로 우리는 최고의 삶의 질을 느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꿈도 못 꿨던 자가용을 거의 모든 가정에서 보유하게 되어 시도 때도 없이 어딘가를 마음대로 갈 수가 있습니다. 미국의 천재 사업가 스티브 잡스의 기발한 아이디어로 지금 지구촌에서 거의 모든 사람들이 스마트폰에 빠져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콘서트에 간다든가 영화를 보거나 연극을 즐길 수 있는 문화적인 혜택을 누리고 삽니다. 한 주를 열심히 일하고 나서 주말에는 여행을 가거나 산을 오르며 잔잔한 세상의 즐거움을 느끼고 맛난 음식도 찾으러 다닙니다. 물론 인류의 역사는 지금처럼 호사스럽게 살기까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장엄하거나 끔찍한 사건도 기록되었습니다. 최근에는 의학과 의술의 발달로 그 무섭다는 각종 암에 걸린 사람도 초기뿐만 아니라 말기에도 잘 치료를 받으면 생존하는 비율이 높아졌습니다. 교통사고나 산업재해에서도 부상자들이 재활하여 거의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는 지구가 좁아져 여러 나라에서 지구 밖으로 나가는 시도도 하고 있습니다. 훼손되었던 우리 지구촌을 살리기 위하여 각 나라에서 서로 협력하여 지구 살리기 캠페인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국에서 처음 발생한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보이지 않는 아주 작은 미생물에 의해서 위대한 우리의 인류가 개발도상국이나 선진국을 구분하지 않고 고통을 받을 줄야 누가 알았겠습니까? 지금 거의 모든 나라들은 코로나 바이러스와 삼 차 세계대전을 치르고 있습니다. 그렇게 걱정했던 핵에 의한 전쟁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병균과의 싸움에서 총칼이 아니라 하찮게 여겼던 마스크로 방어를 하고 있습니다. 어느 제약회사에서 백신을 개발하여 일부 국가에서는 국민들에게 백신 주사를 놓고 있습니다. 치료제는 아직 개발되지 않았지만 코로나 확진자들은 병원에서 할 수 있는 치료로 안정을 취하며 낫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병의 확산을 방지하기 위한 특단의 조치가 나라마다 시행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초기 단계부터 마스크 쓰기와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행하고 있으며 오 인 이상의 사적 모임이 금지되는 집합금지 명령이 국민들에게 하달되어 이를 위반하면 벌금을 물게 되었습니다.
하지 말라면 안 하면 되고, 모이지 말라고 하면 안 모이면 되고, 가지 말라고 하면 안 가면 됩니다. 그러나 이로 인하여 시장이 텅 비고 가게는 폐업을 하고 사람들은 코로나 우울증과 분노장애로 시달리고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받는 영향은 개인마다 기업마다 차이가 커서 이러한 생활이 지속되면 어려운 사람들은 기본적인 생활 자체가 위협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에게 살면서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를 되새겨 볼 기회가 다시 왔습니다. 우리는 흔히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사랑이 중요하다, 행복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가족, 연인, 친구, 자동차, 집 등 많은 말들이 떠오를 것입니다. 원시대 우리 조상들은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아마 살아남는 것이 아닐까요? 그럼 지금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조상들과 다를까요? 아마 똑같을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생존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생존은 살아남는 그 자체보다도 어떤 방법으로 이러한 위기를 극복할 것인가에 초점이 맞춰질 것입니다. 단순하게 생명을 부지하는 목적에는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어쨌든 죽지는 않겠지만 잘못하면 삶의 질이 엉망이 될 수도 있겠지요. 그럼 과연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을 지키기 위한 것이 무엇입니까? 모두 알면서 선뜻 이것이라고 말을 꺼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돈입니다. 우리는 어려서부터 돈을 밝히면 속물이라고 비, 비하했습니다. 지금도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될까요? 돈은 만능이 아니다. 돈으로 결코 행복을 살 수 없다. 이제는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세상이 많이 변하면서 우리에게 돈에 대한 인식도 많이 변했습니다. 실제로 돈이 그렇게 중요한 것이라는 것을 많은 사람들은 인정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돈을 많이 벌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돈에 대한 이야기는 이러한 순서대로 진행할 것입니다. 서론은 이 정도로 하고 다음 이야기를 기대하십시오. 감사합니다.